그건 그렇고 우리 애기 사진 볼래?
볼래 볼래 볼래.
귀엽지?
뭐야? 너무 귀여워.
응, 내 남편 안 닮아서 다행이야.
아니 근데 애기 머리가 이렇게 금방금방 자라는 거였어? 그거 같아. 그 물 주면 쑥쑥 자라는 그거 잔디. <laughs> 잔디 인형 언니 뭔지 알아?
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? 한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르다냐?
언니, 그 언니 늙어서 그래. 알아? 늙으면 시간이 빨리 간대.
너는 뭐 안 늙을 줄 알아?
응, 난 안 늙어.
너랑 나랑 두 살 차이밖에 안 난다. 너도 곧이야. 암튼 언니 간다.
잘가 언니. 인스타에 사진 많이 올려줘.
음, 연락할게. 아, 맞다.
응?
윤주야, 내가 말한 거 까먹지 말고 남친을 다시 한번 봐봐.
결혼 상대로?
응, 연애 말고 결혼할 사람이라고 생각한 다음에 그 사람의 행동이랑 말투를 다시 한번 봐봐.
그럼 달라?
음,
많이 달라? 아예 틀려?
그건 너가 알겠지? 암튼 나 간다.
알겠어, 해볼게. 잘가 언니. 어, 병아야. 음, 나 잠깐 카페에 있으려고. 나 여기 해와. 오늘 아는 언니 만난다고 했잖아. 알겠어, 기다리고 있을게. 남친을 결혼할 사람으로 보면 뭐가 다른가? 칠 년이나 봐서 별 감흥 없는데. 얘랑 결혼을 한다고? 뭔가 신기하긴 하네. 점심 안 먹었다 했지?
아, 엄마랑 싸웠어.
어? 뭐야? 마마보이야? 지 밥도 못 챙겨 먹어? 결혼 상대로 보면 달라 보인다는 게 이런 건가?
아이, 농담이야, 농담. 속이 안 좋아서 약 먹...
저걸 여기서 왜 뱉어?
아, 배고파서 속이 안 좋았나 보다. 내 말 듣고 있어?
어? 어, 응. 나중에 우리 애 앞에서도 저러는 거 아니야? 저건 너무 정 떨어지지 않나? 뭐해?
응? 아니, 친구들이 보자길래 오늘 안 된다고 해서.